선지 아니죠?
어.
<laughs>
닭도리탕도 응, 먹을 수 어, 어, 특히 남자애들이 좀 더 그렇지.
음. 어, 너무 짧게. 도전할 땐 너무 짧게 하지 마.
어, 이거, 어.
어, 나, 나, 나 좀 못 봐. 급하다. 오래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난리네. 야, 옆집에서. 우리 기피하는 거 아니니?
왜?
다 기침하고 있는데 지금.
그러게.
애, 애까지, 애까지.
다 아저씨도 그렇게.
난리 났어.
아, 그만해.
마라탕 쳤는데
참어.
저번에 우리 집 와서 곪은 거 아니야? 형 기침해가지고.
응? 방금 이거 스프
아니, 지금, 어, 매워.
어.
스프 하니까 매워가지고.
아.
왜 이렇게 맵지? <laughs> 왜 이렇게 매워?
옆집 내일 빠져있는 거 아니지? <laughs> 의심된다며.
전화할 수도 있어. 왜 코로나 거야? 저희 앞집 사람들이 안 나오는데요.
나 진짜 코로나 신고는 없나?
이 잡아가세요. 신고해.
응?
신고한다고.
신고해? 진짜?
안 할 거야?
아니요. 저 콜트에서 내가 그때 샀던 거.
그러니까 왜 사? <laughs> 어? 삼촌 걸로 왜 사?
난 어디? 들어 들어.
응?
빡세이.
오 예.
삼촌 저한테 주세요.
슈퍼 슈퍼골 슈퍼골.
슈퍼콜 어떻게 해요?
그 필살기 차면은 그걸로 넣는 거야.
감히 어떻게 남편을 가위로,
충분히 죽일 것 같은데?
어떻게 사랑하는 신랑을 가위로?
안 사랑하니까 죽일 것 같은데?
괜찮. 이모가 삼촌 사랑하는 것 같아, 안 사랑하는 것 같아?
안 살아남는 것 같아.
왜?
정답! 네?
왜 그렇게 생각했어?
코가 너무 커.
헐.
날 먹이는 건데 이거는.
<laughs> 완전 백이었네.
<laughs>
좀 처음,
오늘도 아침은 만둣국입니다.
처음 보는 트레일러도 있네.
띠리리리.
수제만.
오늘도 지혜는 만둣국을 끓인다. 나는 약다.
오빠는 먹지 마. 힘들잖아.
내가 안 먹는다 그랬어?
뭐?
이모, 안녕하세요. 안녕히 주무셨어야지. Good morning 해야지.
맞아.
이모 삼촌 삼촌한테도 다. 안녕히 주무셨어요 말하면.
안녕.
네, 봄이도 잘 잤니?
열 번, 열 번, 열 번.
잘 짜자.
아침에 어 근데 너 입냄새 나. 뽀뽀 안 할래. 농담이야. 뽀.
다항하는 눈빛.
우리도 우레 캠핑 가야 되는데.
잘 먹겠습니다.
실컷 자놓고서 너무 건조하네.
Good morning.
응. 와, 맛있겠다.
어, 냄새. 최고. 너 준다는데 땄어.
정말 찬이 의심했잖아. 찬이 여기.
이거 안 먹어?
응.
씨, 안 먹어.
범인은 엄마였어. 응.
아, 나중에 쓰다가 곰팡이 쓸고 그러면 하는 건가?
응. 응. 우리가 한 거는
뭐를, 기름지를?
응.
나무 자체가 막 김치 썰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빵 올려놓고 그런
사포 때빠하고.
아.
거라서.
우리 그 인쇄할 때 쓰는 나이프를 쓰면은 이제 빼빠를 쳐줘야 되거든. 그 빼빠가 목재용 빼빠야. 엄청 고운 거 써야 돼서.
빼빠가 우리나라 말 아니지?
사포. 응, 사포.
듣기 싫다, 왠지. 빼빠. 좀 일본 말이야?
그렇죠. 엄마 이거 이거 맛있어? 치즈가 다 올려놔? 치즈가 다 거기 있구나. 아니, 밥 먹어. 범이가 뜯어먹어. 자.
국자를 좋아해. 아니, 국자를 주걱을 좋아해. 이쪽에 앉아, 이쪽에.
이쪽에. 저 의자 줘. 아, 깍두기 줄까?
응? 아니요, 깍두기는 안 줘도 돼요.
아, 아, 아.
주세요. 아! 아까라까까까라까.
아, 못생겼어.
오, 아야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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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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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야.
오, 못생겼어. 응? 밥이나 드세요. 밥이나 주세요.
맛있어? 밖에 나오니까 좋지. 응. 좋지? 윤범 좋지? 응. 안 좋아? 좋아요? 안 좋아요?
아니.
왜 안 좋아? 집에, 집에 있고 싶어 그러면? 맨날 집에만 있었잖아. 밖에 나오니까 좋잖아. 오늘 날씨도 좋은데. 입에 대면 되지.
어떡해요?
입에다 그냥.
삼촌이 넣어요.
아니야. 봄이가 해야지.
코골아요, 아빠.
입에다 넣어줘. 코 못 골게 입에다 넣어줘.
이거.
고마워. 신발 신어. 신발 만지지 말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엄마? 이제 한 개만 남으면 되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여기 게 붙었어요.
맛있네. 음.
좀 푸짐하게 들고 있어 좀.
제가 들어줄게요, 엄마.
이거 손 뭐야?
제가 들어줄게요.
뿌이 뿌이.
여기다 덜어.
아니, 이것만 찍으라고. 위.
보면은 그 국자를 한번 태우면은 그거를 닦아야 되나 해가지고 닦기가 싫어가지고.
숨었어.
삼촌이 찍을.
저 표정.
봄이 어디 갔어?
맛있어?
찬이 전혀 안 먹어도 되겠다 얘. 국수를 저렇게 먹.
윤찬 무슨 맛이야?
똥. 그냥 맛있어요.
맛 표현.
유튜브에 올릴 건데?
똥, 똥.
맛 표현.
그냥 맛있어요.
그런 말 못. 응, 유튜버 못 하겠구나.
포도는 안 차가워요.
그러긴 딸기 사고 포도 사고 하더니 그거 사 먹어.
어?
아!
딸기 사고 포도.
그렇지.
잠깐만요.
포도.
이거 왠지 꿀이
가 들어가 있는.
진짜?
딱딱한데 이게 사탕 맛이에요.
오.
사탕 맛이나?
찬이보다 잘한다.
또?
사탕 맛이에요.
사탕 맛이야.
느낌은 아이스크림이에요.
아이스크림.
엄마 얼른 가요 이제.
<coughs> 그냥 댐이 아니고 홍수 조절 댐이네. 홍수 조절 댐.
엄마 그럼 이제 가요.
홍수 날 때만 막는 거.
엄마 이제 가요. 어, 엄마 이거 알아요? 오토 캠핑장이 지금 우리가 있는 데고 레이싱장으로 가고 싶어요.
<laughs> 엄마는 물 문화관 가고 싶어요.
결론은 카트 태워주세요.
바이킹은 어디 있어, 바이킹?
엄마는 물 문화관 가고 싶어.
찾으면 가기?
어? 아니, 어디냐 궁금해서.
나는 여기.
이래. 기러기, 원앙, 독수리?
얼음치? 어, 얼음치!
독수리도 산대.
얼음치 독수달도!
수리?
독수리? 우리 가봐요!
어디지?
야, 수달!
나.
엄마!
어.
난 아빠를 피하고.
여기가 거긴가 봐요. 오토 캠핑장 갈,
엄마 객관적.
우리가 캠핑장 와서 캠핑장만 보이나 봐.
갔는 곳.
오.
아빠 또 혼자 갔어. <laughs> 미끄럼틀 타고 싶대. 윤범 왜 그래?
킥보드 가져와, 얼른!
음.
어, 오빠 오고 있대.
브레이크 밟아야지.
그 정도 붙으면 순발력이.
처음 봐. 어, 여기 너무 좋다.
아빠, 이거 넘어질 수 있어요?
어, 무서워.
응?
오빠, 배 안 고프면 상추 좀 씻어.
윤범 오빠 혼자 킥보드 탈게.
일하잖아.
하나야, 너 목소리 좀 줄이면 안 돼?
미야!
어, 잠깐만, 잠깐만.
미니 목소리 좀 줄이자.
덩어리.
진우야 밀어줘.
제대로 밀어줘야지.
우리 모래놀이 여기 트레일러에 들어있잖아. 그럼 어디 갔어? 모래놀이 삽이랑 다?
뻘, 뻘 같은 게 다 진 거야.
이거 뭐하니?
또 떨어지면 또 바닥에 떨어진 거 다 가져와야 돼, 차라.
여보.
마스크 안 가져왔어야지.
내가 가서 좀 받아오고 싶다.
엄마 너도 앉아.
내일 샤워할 거예요, 여기서?
아니 안 하려고 했는데 머리가 야 이 지경이면은 나
뭔데요? 풀 같아요?
아니 먼지 같아.
뭔지?
내가 머리 완전 망쳤어.
신난.
누구예요? 누구세요?
누구야, 봄아야?
이거나.
용 뺐다.
<laughs>
머리를 오빠 이렇게 잘랐어요? <laughs> 뭐야?
그냥 바로 어 신기하다.
뭐야? 바늘.
여보가 하던 집에
어디가 미니하게
또 짜줘야지.
따라줬던 빨개서.
촘촘해야 돼요. 뭐 또 앉자마자 그냥 밥 뜯어봐.
원래 벗고 벗고 안쪽에서. 아니 어떻게 바지를 여유분 하나도 안 가져올 수 있어? 내가 바지에 똥 싸면 어떡하려고?
아니 자기 자기 물건 자기가 챙겨야지.
응? 술 먹고 똥 싸면 어떡하려고?
팬팅 가져왔어.
덜렁덜렁?
그 때문에 된장 발라줬다 그랬는데.
아, 병원에서?
아니 아니 어리 유치원에서. 근데 병원에서 어, 어머니 똥 싼 거 같다고 <laughs> 된장을 발라. 우리 봄이 또 못 찾아서 울고 있는 거 아니지?
또 나갔어?
추워?
뭐 못할 뻔했다.
여기다.
이거 뭐 많이 자른다고?
어, 반만 해서.
반만?
어.
저기다 줄게요?
어, 데워서. 응? 응? 아, 소리 좋다. 음, 좀. 어, 타겠다.
오!
오, 오, 오!
오! 오! 불이 올라온다.
그거 아니야? 너무 많이 뒤로 들려.
어!
오! 오!
분위기 죽이네.
잘 잤어? 응?
뭐야?
어.
아, 그래?
차라 조심.
여기 있단 말이야. 요, 요거. 여기 밥이야? 아빠 가위 쓰고?